뭔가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는다. 그럼 멈추지 않으면 계속 간다라는 거죠. 지속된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종종 말했습니다. 사람들이요, look like 개미 같대요. When seen, 보여졌었을 때. 엄청 높은 곳에서 보게 되면, 보여지면 사람은 개미 같대요. 그래서 나는 고개를 앞쪽으로 숙인 다음에 비행기입니다. 창문 밖을 내다보았어요. 페루로 가는 비행기는 아직도 아직도 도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순환고도에. 올라가는 중이었나 봐요, 계속. 비행기 아래에서 나는 대략 make out 이 동사예요. 알아보다라는 동사입니다. 길과 집과 필드, 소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봤다라는 거죠. 먼 거리에서 봤다. 그랬더니 뭐 개미들하고 비슷하더라. 이 그것 개미랑 비슷하다는 not bad. 나쁘진 않더라. 비유상. 내가 생각할 땐. Everything 모든 것인데 내가 보았던 위에서부터 내가 보았던 모든 것들은 바로 something 어떤 거냐면 I have encountered 내가 마주했었던 거다. 나의 개미에 대한 나의 연구에서 내가 마주했던 모든 것들이더라 라는 거야. 고정된 도로, 멋진 건물, 그리고 농사 짓는 것, 가축, 이 모든 것들, 모든 것들이라. 내가 봤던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연구에, 개미에 대한 연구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더라. 나는 sink back into my seat. 그냥 앉았다. 깊게 앉았다. 그리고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다. 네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개미도 살고 있는 거다. 도시 속에서 사람처럼. 유사함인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이런 문제를 냈어요.